터보에나 볼래요. 다 같이 토요일엔 놀토호 보고 올래요. 금요일엔 마녀 식당으로 오세요. 플레이오 우짜. 어 아, 들어본 것 아, 같아. 들어본 것 노래 같아. 아, 노래가 들어봤어. 들어봤어. 들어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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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왜웠어자 나옵니다. 아휴. 적어 주시 돼요. 아왜왜자 <laughs> 저... 우리 마녀 씨 근데... 마녀 씨 괜찮아요? 마녀 씨 쓰러집니다. 아니 근데 90년대 유학생은안 아, 돼요. <laughs> 이거 불법이야, 이거는 <이건> 불법이야. 불법이라니요. <laughs> 아, 이거 외웠던 건데 이거. 외웠던 거야? 응, 네. 옛날에 진짜로. 장난 아니었잖아. 동현이 형이 외워서 동현... 불렀던 노래래. 아 옛날에. 아, 진짜? 옛날에. 예전에 사실 번터번 트랙을... 노래 나오면 어. 다 하나하나 가사 외우는 게할 때까지 봤잖아요. 안 쓰고 얘기하는 거 봐. 적으시라고요, 제발. 도움이 일도안되냐안 쓰고 자기 아는 얘기를 해. 아니, 뭐지? 까먹기 전에 적으라고요. 자는가 안다는 얘기를 아니, 어. 누가 이거 쓰면 이게 맞다 아니다 얘기할 수 있을 그게 되 자, 첫 번째 동현부터 오픈합니다 아. 오빠 아, 나 진짜 답답해 죽겠어 오빠 아, 나 진짜 답답해 죽겠어 아, 아. 네. 내가 무대중 내가 무대중 마지막에 안타깝지 무대중 <laughs> <laughs> 이거 진짜 나중에 내가 정말 확 풀릴 것 같은 느낌은 있어요 몰라 몰 응, 처음에 중간에 라라라 몰라 몰 하고. 에이. 마지막쯤에 붙쳐줘 올려줘! 형은 이러면 안 되지. 이러면 안 이러면 되지 뭐, 형. 이건 아니잖아요. 네, 아뭐 저라고 맨날 잘할 수는 없으니까. 맨날 잘한다고 <laughs> 맨날 잘 못하니까 <안 웃음> 지금. 뭐, <laughs> 말이 그렇다, <laughs> 말이 그렇다 <laughs> 이러고. 형은 이러면 안 되지, 노래방 고인물이. 더블! 피어갑니다, 피어갔어. 살릴 게 없어요. <laughs> 그래도 하여간. 야, 그래도 하여간 그래도 하여간 마음에 남주간내 마음 다할 때까지. <laughs>